이제 입주민 스티커 받았어요. 저거 자기 집도 아닌데 자기 집인 척한다. 저거 분명히 월세일 것이다. 부모님이 해주셨다. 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젊은자유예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의미 있는 날이에요. 제가 이 년 전에 투자했었던 집에 대해서 세입자 이번에 만기 시점이 돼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직접 들어가서 실거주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실거주하기 이전에 지금 세입자가 집을 이 년 동안 잘 사용했는지 확인도 해보고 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하면서 뭐 입주 청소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단지 도착했어요. 이제 내려서 집 좀 보러 가겠습니다. 저도 서울만 계속 살다가 처음 수도권으로 와봐가지고 부동산 하고 있어가지고.
그 채널명이 뭐예요?
젊은 자유라고 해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네, 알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실외기가 들어가고요.
여기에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이렇게 와서 다 펼쳐져 가는 거예요.
네. 분명 카페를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안 하네요. 커뮤니티 왜 이러죠? 단지가 거의 산에 둘러싸여 있어서 거의 리조트 뺨칩니다 진짜. 한번 살아보면서 리뷰도 한번 남겨볼게요. 공사하고 있는 단지가 한라빌발디예요. 이천이십사 년도쯤 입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거 들어오게 되면은 상권이라든지 초등학교가 들어와서 좀 더 살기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입주민 스티커 받았어요. 입주민이 되었다는 증표겠죠? 배고동이었는데 지하 일 층 내려가니까 안 보여서 그 주민 카페 거기 근처 아닌가요?
네, 이제 큰 일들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세입자 만료 시점, 집 컨디션 확인하고 보증금 돌려줬고요. 아, 관리사무소 들려서 차량 등록하고 입주민 등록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내일 아침까지 한다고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체크를 해봤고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에어컨 마감 설치 도배 마감하고 입주 청소 한 다음에 십 일날 본격적으로 이사를 옵니다. 일단 지금 두 시 사십 분 되는데 밥부터 먹고 강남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네, 점자예요. 오늘은 두 번째 날 입주 청소하는 날인데요. 입주 청소 컨디션을 확인해 달라고 우리 에이에스가 따로 안 된다고 해서 지금 미리 와가지고 일단 다이소 들려서 필요한 거 사고 어떻게 청소가 되었는지 보러 가보겠습니다. 장 보는 것도 일이네요. 처음 자취하는 건데 쉽지 않네요.
상품, 상품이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스캔해 주세요.
아, 날씨가 미쳤어요. 진짜 너무 더워서 죽겠네요. 죽겠어 지금. 일단 커피 픽업해서 저희 입주 청소 도와주시는 분들 전달해드리고 카페 와서 그냥 노트북으로 좀 할 것 좀 하고 있을게요. 일단 창틀 깨끗하게 됐고요. 뭐 접시라든지 이런 거는 뭐 싹 청소를 해주셔서 더 말끔하게 더 안쪽 붙박이장도 보면은 되게 쾌적하죠? 네, 이제 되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뭐 저희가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아요. 여러분, 이제 입주 청소가 끝났습니다.
어, 너무 넓어요. 저 이렇게 넓은 집 처음 살아보거든요. 일단 본격적인 이사는 내일인데 내일 짐 들어오고 가구도 새로 시켰는데 내일 날짜는 도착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한 칠월 중순쯤 돼야지 가구 배치라든지 주문한 것들이 다 올 것 같아서 그때 돼서야 약간 집다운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키랑 열쇠 다 인도받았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네 대 모두 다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보질 않아서 실감은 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처음 아파트에 살 생각을 하니까 되게 설레는 마음은 있어요. 빨리 다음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는 떠납니다. 이제 방구석 탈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 부모님이랑 도착했습니다. 사다리차 이용해가지고 제 본집에 있던 짐 좀 옮길게요. 와, 짐 살벌하죠? 생각보다 많네요, 진짜. 이 정도면
가스파드를 보여줘야지.
거의 엄마의 사심 아닐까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전자레인지 오 분도 가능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동석이 오늘 여기 입주한 걸 축하드립니다. 어휴, 우리 아빠도 오늘 동석이 축하해야지. 박수 박수. 오니까 좋은 거 같, 어떤, 어떤 거 같아? 아빠.
별, 가, 별 감흥이 없어?
좋아?
응? 감흥이 없어?
좋지?
감흥이 없대.
좋지 않아? 우리 동석이가 좋으니까 좋, 좋아 안 좋아? 좋잖아. 동석이가 대단하네. 어, 이렇게 하면 키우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키우셨어요?
그냥 바로 이렇게 했죠.
비법이 무엇이죠?
응? 뭐 애가 하는 대로 열심히 뒷바라지 해주고 바라는 대로 그냥 하고 싶은 걸 그냥 바라면서 지켜보는 거지. 동석이 엄마 아빠는 욕심을 버리고 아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산 거지.
오케이, 멘트 좋았어.
응, 그.
집에 필요한 것 좀 사러 근처 마켓 도착했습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이, 더워라.
이제 이사 마무리 잘했고요. 분명 이 영상을 보고 이런 댓글이 달릴 것 같아요. 저거 자기 집도 아닌데 자기 집인 척한다. 저거 분명히 월세일 것이다. 부모님이 해주셨다. 라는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 일단은 해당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년 전에 투자를 해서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돌려주고 제가 실입주하러 들어왔고요. 실입주를 했고 이 년 전에 투자했으니까 당연히 월세가 아닌 자가겠죠. 또한 부모님이 해주셨다. 음, 노. 제 기존 영상을 보셨거나 저를 아는 사람들은 부모님한테 집을 해드렸으면 해드렸지 부모님이 저한테 해줄 만큼의 여력은 되진 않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자가인 척한다, 월세이다, 부모님이 해주셨다 이런 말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이런 댓글도 봤어요. 말로는 누가 못하냐, 말로는 나도 할 수 있다, 확실한 증거를 갖고 와라. 그래서 증거를 갖고 왔어요. 부동산 계약서고요. 제일 확실한 건 등기권리증이죠. 등기권리증 보시면은 세동서 보여지고요. 등기증도 뭐 포토샵 했을 것이다 할 수 있으니까 등기 완료 통지서 보여드릴게요. 통지서를 제가 스티커까지 합성하지 못하니까 네, 여기 세동서 보여집니다. 제가 해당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초기 유튜브 했을 때 칠억짜리 집을 공짜로 사는 법, 제가 해당 집을 왜 샀고 해당 지역을 왜 투자했는지 좀 상세하게 적었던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 보시면은 좀 더 제가 왜 이 집에 들어왔고 어떻게 투자했는지 어떻게 내 집을 마련했는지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여기 아니면 이쯤에 링크 띄우겠습니다. 집이라는 것에 욕망이 생겼고 하루하루 되게 치열하게 살면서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염없이 쉼없이 달려왔거든요. 그렇게 쉼없이 달려오다가 운도 좋게 이번 코로나 시즌 때 돈을 벌게 되어서 이렇게 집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꿈만 같았던 새 아파트를 혼자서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날이니까 이제 지인과 휴일을 보내러 나가볼 건데요. 특별한 날에는 어떻게 보내는지와 랜선 집들이도 한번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